등호를 찾습니다.
네.
등호가 하나, 두 개 있지?
네.
우리가 다항식을 뭐라 하지? 단항식이 뭐고 다항식.
아, 그, 항이 많은,
그렇지, 많을 다자. 단은 꽃단자 한 개가 있을 때를 단항식이라고 하고, 다항식은 여러 개 있을 때. 다항식은 덧셈으로 표현되거든. 가로 더하기 가로 더하기 을 다항식 꼴이라고 해요. 예를 들면 x 더하기 y 더하기 7 이런 걸 다항식이라고 하고요. x, y 곱한 거는 단항식이야. 7xy도 단항식. 단항식은 문자랑 숫자가 곱셈 형식으로 표현되어 있고요. 얘는 덧셈 형식으로 표현되어 있고, 똑같은 숫자인데 문자인데 곱하기는 한 개 항이 되고요. 더하기는 두 개, 세 개 항이 된다고. 그렇지? 그래서 이걸 다항식 형태라고 해. 그러면 좌변을 보니까 이게 단항식이야, 다항식이야?
그거 다,
얘도 다항식이죠?
네.
얘도 다항식이지? 자, 일반적으로 다항식은 대문자로 씁니다. 다항식을 대문자라고 표현해. 알파벳 순서대로 볼까? A 다항식, B 다항식, C 다항식이라는 책에는 없지만 내가 문제를 읽고 판단하는 기준이야. 이게 수학 개념이야. 자, 첫 번째를 A 다항식, 두 번째를 B 다항식, 세 번째를 C 다항식이라고 가정할 수 있지.
예.
이렇게 가정하는 방법이 수학 공부하는 방법이라고. 책에는 없지만 이렇게 가정해보는 거야. 가정한다는 게 뭔지는 알죠?
네.
If 뭐뭐라면, 안 그래? 영어로는 뭐뭐라면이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수학 문제를 푼다는 거는 본인이 그동안 배웠던 개념으로 가정을 해보는 연습을 하는 거야. 오케이? 이게 수학하는 공부하는 방법 중에 한 개라고.
네.
A라고 가정을 하고 대문자 B, 대문자 C라고 가정해볼게. 그럼 이렇게 복잡한 다항식을 단순하게 얘기할 수 있잖아. 자, 이 A, B, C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대문자 A랑 대문자 B랑 대문자가 C가 같다는 뜻이 되지 않아? 다시 대문자 A, B, C라고 두면 다 A, B, C 셋 다 같다는 뜻인데 얘 식을 다시 한번 설명할 수 있다고. 자, A를 기준 잡으면 A랑 B가 같다는 거랑 A랑 C가 같다고 얘기할 수 있죠. 얘는 A 기준이야.
네.
자, B를 기준하면 어떻게 됩니까? B랑 A가 같고 B랑 C 같다 할 수 있지?
랑 A.
지금 기준을 먼저 적고 그 다음에 알파벳 순인 건 이해돼? 기준을 A 잡고 그 다음에 알파벳 순서대로 내가 위아래 적은 거지. 지금 이 적는 방법도 요령이 있다고. 오케이? 그러면 C를 기준 잡으면 A가 되고 C를 가지면 B 되는 거지. 자, 첫 번째 A가 기준일 때 B, C 순. 첫 번째 B를 기준 잡을 때 A, C 순. 세 번째 C를 기준 잡을 때 A, B 순서대로 적을 수 있지.
네.
이 세 가지 방법을 다 쓸 수 있다가 이 뜻이라고. 대문자 A, B, C가 같다는 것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다 가능하다는 얘기야.
네.
1번, 2번, 3번 다 가능해. 1번, 2번, 3번 중에 뭐 쓸지 문제마다 다를 거라고. 오케이? 이 식을 정리해서 짧은 게 뭔지 찾아보자고. A 전개할 수 있죠? 이렇게 전개할 수 있는 거 알잖아. A를 전개하면 2x, 2y 더하기 3이고 B는 분수니까 그대로 둘게. 더하기 7.
아.
C는 소수점은 분수로 바꾸는 게 좀 나을 거야. 10분의 15x 빼기 2y 이렇게 내가 바꿔줄게. 내가 10분의 15x가 2분의 3x 빼기 2y 양쪽에 셋 다 다 2를 곱해줘도 돼. 맞아. 이렇게 2를 곱할까? 오케이, 좋아.
네.
오케이, 좋은 생각? 그럼 2x y 더하기 7이고 오케이. 3x 빼기 4y 오케이?
네.
자, 이거 이해돼? 왼쪽은 xy, 오른쪽은 숫자를 옮긴다는 느낌으로 하면 돼. 왼쪽엔 xy니까 3x 마이너스 4y 넘겨주면 1x 8y가 되고 숫자 넘겨주면 마이너스 6 되겠죠? 똑같이 밑에 것도 넘겨주면 마이너스 x y 마이너스 7 되겠죠?
음.
더하면 좋겠죠? 그래서 13 y는 부호 주의하고 마이너스 13일 거야. 13y가 마이너스 13 y는 마이너스 1 나오죠?
네.
이 값을 이 세 개 중에 어디를 대입해도 상관없어. 근데 우리는 이미 여기서 시작을 했으니 여기다 대입을 할게. 밑에 넣어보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가 마이너스 7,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2, x는 x랑 2가 끝났네? 이게 답이죠.